안녕하세요. 김안과병원 녹내장센터 전문의 정종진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녹내장 환자분들이 평소에 일상생활에 어떻게 행동을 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관악기 연주 위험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요새 이제 취미생활로 악기 연주 많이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뭐 색소폰이나 트럼펫 같은 복압이 많이 올라가는 그런 관악기를 연주하시는 분들이 있으십니다. 실제로 이거에 대한 연구도 일부 이루어져 있는데 어, 그렇게 복압이 많이 올라가는 관악기 연주를 했을 때 안압이 다소 올라가더라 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연구 결과를 조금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연주 시간과 관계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취미로 잠깐씩 이러한 관악기를 연주하는 것은 크게 무리는 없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다만 직업적으로 만약에 이러한 관악기를 장시간 동안 연주를 하셔야 되는 분이라면 조금 시간을 조절을 해주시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눈 건강 해피아이 김안과병원이 함께합니다.
안과는 김안과병원, 내 눈 건강 지켜줘 김안과.